근데 뭐든지 이 세상에 쉬운 일은 <laughs> 다 자기 일이 어려워 보이고 남 일이 쉬워 보이는 거라. <laughs> 이게 쉽다고 하기는 내가 당연히 버는 돈에 비해서는 쉬운 게 맞아. 뭐 워렌 버핏 봐봐. 그냥 여기 얼마 넣지? 그냥 뉴발란스 싹 끌고 다니면서 그냥 쉬워 보이잖아. <laughs> 빅맥 먹으면서 여러분 성장할 만한 기업에 건강하게 투자하세요 이러면서 당연한 얘기하면서 막 도박처럼 하지 마시고 건강한 기업에 평생 투자하세요.
아이디어가 좋으면 사업해도
당장에 지금 돈 마려운데. 고생한 틀딱 아재가 훈수하는 것 같아. 그러면은 고생 하나도 안 한 새파랗게 어린 놈의 새끼가 훈수하는 거 들을래? 고생한 틀딱 아재가 훈수하는 거 들을래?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할 수 있어. 니들 인생에서 그 중간은 없어. 그러니까 니들 인생에서 <laughs> 니들한테 훈수하는 애들은 고생 하나도 안 해본 새파랗게 어린 놈의 새끼가 훈수하던지 고생한 틀딱 아재가 <laughs> 훈수하던지 둘 중에 한 명이야. 니들 인생에서 앞으로 올 훈수들은 니들 인생에서 둘 중에 하나밖에 없다니까?
이건 고민해. 바로 형 선택하기.
뭐 다 새로운 게 뭐 되게 알잘딱한 게 들어올 것 같아? 안 들어와. 앵간히 <laughs> 일반적인 상황에서 안 들어와. 둘 중에 하나만 골라야 돼. 뭐 고를래? <laughs>